한서의 일상 브이로그.
치킨도 다 내가 사고 편지도 안 주고 옛날에 편지라도 주더니.
써드릴까요?
이 소리 들려? <laughs> 어? 칵테일을 만들어 먹는 거야. 이거만 먹으면 쓰니까 레몬 하나 띄워줘야 딱 좋은데. 그래서 소주를 한 잔 부어. 좀 더 넣을까? 한번 먹어볼게. 술맛이 너무 안 나는데? 소주를 좀 더 따라야겠어. 그래서 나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저요?
<laughs> 아니.
저 아무것도 안 주냐고요?
날 아무것도 안 주냐고. 나 지금 어버이날인데 편지도 없고. 나 너 어린이날 <laughs> 용돈 줬잖아. 너무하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 응? 속상해서.
저 써줘요?
아니, 이제 어버이날 이제 다 끝나가는데? 지금 밤인데? 소주 한 잔 먹을게.
12시 전에 주면 <laughs> 세이프인 거 아닌가?
아, 속상하다. 너 때문에 속상하다. 목도 먹을게. 이거 네 거야.
주세요?
이건 내 거고.
<laughs> 그래요?
<laughs> 서운합니다. 5월 8일은 어버이날, 5월 5일은 어린이날. 고등학교 1학년은 청소년인데 어린이라고 용돈 뺏어가고 나는 <laughs> 너무하네.
엄마 준 건데.
응? 너무하다고.
이거 다 영상 찍는 거예요?
어? 뭐든지 자연스러워야 되는 겁니다. 왜 그래?
벌레 들어갔다.
진짜? 아, 너 그렇게 보면 안 된다 그랬어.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페리카나. 아, 최양락과 누구지?
TV 봐요.
팽현숙이 선전했던 페리카나 치킨을 시켰어요.
TV 보면서 먹고 있는 거야. 이랬어. 미안해요. 손으로 먹어볼게요.
역시 손짱이에요. 계란 매워요. 아, 진짜 매워요. 은근히 싹 올라오는 거 알아요? 혀끝이 아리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찜질방에 들어갔어. 뜨거운데 한 70도? 근데 처음엔 별로 그렇게 많이 더운 것 같지 않아요. 어느 순간 좀 있다 보면 은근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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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서 아 뜨거워 나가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아, 표현이 딱 와닿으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혼자 즐기는 일상을 그냥 찍는 거니까 그냥 먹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냥 먹다 보니까 옛날에 생각도 나고 그런 거죠. 어깨춤을 추는 거야 맛있을 때. <laughs> 딸내미가 들릴까봐 겁나요. 요즘에 저를 이렇게 쳐다봐요. <laughs> 딸은 안 그러는데 엄마가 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저 혼자서 괜히 눈치 봅니다. 원래 딸의 눈치 봐야 되는 건데. <laughs> 엄마가 방문 닫아놓고 이러고 있으니 <laughs> 제가 한심한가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할 수 있다는 거를 딸한테 보여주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딸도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인데 나중에 살아가면서 새로운 일을 도전하게 될 건데 그때 아, 우리 엄마도 영상 보고 말 한마디도 못했었는데 영상을 찍고 그게 성공하든 안 하든 도전하는 모습을 이제 지켜보게 되잖아요. 자기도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거라든가 힘들다고 느껴지지만 무모해 보일지라도 항상 시도하고 도전하는 정신이 강한 그런 딸로 크길 바래요. 그래서 저는 뭐든지 다 열심히 하고 긍정적으로 밝게 살려고 합니다. 그게 제가 딸한테 줄 수 있는 해피 바이러스 에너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딸은 혼자 큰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알아서 잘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제 얘기하다 보면 감동받을 때가 되게 많아요. 브라보 따님.